고생했다. 한잔해. 이네. 오, 뭐야. 인스타 vs 왔어. Let's go. 괜찮아? 오! 아늑해 보이는데? 야, 지금 싱가포르로 가는 비행기가 뜨고 있습니다. 배고픈 사람. 스벅이다. 음. 이건 뭐지?
머라이언.
인어네.
머라이언이라니까?
뭐 캐리?
머라이언 싱가폴 상징.
근데 뭐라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아, 싱가포르 왔는데 그런 것도 안 찾아봤어?
클럽만 찾아본 게 아니었군. 자네.
나 머라이언 타워 와본 사람이야.
아, 그러셔?
어.
몇 살 때? 여덟 살?
어. 베이비 때 와봤다고. 아, 이거 진짜 귀엽다.
열. 야, 이 미친 새끼인데 이거.
<laughs> 미친 새끼라니.
<laughs>
인형보다 애가 더 귀여워.
아.
어, 야, 인정. 야, 이 새끼 컵 들고 있어. <laughs>
이름 지어주자.
봉식이. 봉식이.
<laughs>
야, 봉식아.
아, 근데 쟤 공식이 잘 어울리네.
오, 차 좋은데?
차 큰 거 같아.
육 인승.
오. 지금 쉬어야 돼. 지금 쉬어야 돼.
어.
다 돌아. 폰 보지 마. 눈 감아.
야, 잘 사람 자.
힘들면 나, 힘들면 나고야.
근데 여기 밤이 중요한 거 알지? 그렇죠.
알지, 알지. 어제 영양제 두 개 때려놓고 왔다.
나 스물세 살이야.
와, 와, 찢었다, 찢었다, 찢었다.
야, 잘 잡았는데? 호텔 얀?
얀 맞아? 얀 아닌 것 같은데?
그니까.
야, 잠깐만, 호스텔 아니야?
이거 같은데? <laughs> 어.
이거네.
저기 착각, 착각, 착.
그러니까.
어.
나 왜 이랬는데.
오해를.
<laughs> 못 본 걸 본 사람처럼. 지금 만족 점수 오 점 만점 몇 점?
일단 계단에서는 이 점이었거든? 근데 막상 문 열고 들어오니까
여권?
호텔이 보이긴 해. 호텔 view긴 해. 이겠는데.
네, 약간 그 약간 약간 외국 기숙사 느낌 나는데?
아.
미국 기숙사?
야, 그러면은 지금 그냥 씻지 말고 나가자. <laughs> 서칭이나 하자.
서칭할 때 옷 좀 갈아입어. 아, 옷 갈아입어.
서칭하고 있을게.
어떻게 옷 갈아입어야 돼? 아까 화장실? 머리 좀.
와, 이거 씨, 이거 돈 주고 샀냐?
나 일곱 살 때부터 했었는데.
아이고.
이거 내 부모님이 쓰시던 거.
어.
여기서 이렇게 이러고 있는 게 너무 웃겨.
재밌지?
응.
잘 왔지?
응.
<laughs>
잠깐만, 이거 자꾸 강요가 들어갔어, 오빠.
야.
아, 근데 진짜로 자의로는 안 왔을
<laughs> 유수. 이제 라이브네. 야, 고생했다. 한잔해.
재밌게 놉시다.
나왔어. 오케이. Thank you.
Be careful,
음. 야, 낮에 보니까 또 이쁘네 여기. 에? 이거 맞아? 아, 일단 어.
일단 서.
Thank you.
와우.
맛있어?
제대로 에피타이저를.
어. Thank you.
맛있겠다.
뭐 삼겹살 같은 건데. 에? 음.
우리 먹방이야, 먹방. 다들 우리 보셔.
아. Hello. <laughs> 눈이 마주치길래. 오, 야. 오, 야. 저걸 올렸을까?
그니까. 오빠 저건 어떻게 한 거야?
몰라. 근데 두산에서 지었대.
진짜?
어.
그럼 만약에 저 이렇게 세, 세 개가 없는 저 가운데 부분 있잖아.
아, 쌍용인가? 어, 어.
저 부분은 어떻게? 여기 뭐라 그래야 되지? 말레이시아랑은 당연히 다른 느낌인데 약간 싱가폴 같지 않아. 뭐 어디 갔다 해야 되지?
마카오 같아. 어.
아, 저 안 가보긴 했는데 알 것 같아.
나도.
<laughs> 아, 뭐야? 오빠 눈 괜찮아? 응.
많이 눈.
<laughs>
어? 진로다.
어디? 오! 껍스.
형 이거 먹을래?
한 개만요. 야, 선글라스 가져오길 잘했다.
그니까 와 눈부셔서 이거.
어. 와, 씨.
서핑하기 날씨가.
어? 저거 너가 말한 거 아니고 저거. 야쿤.
야쿤.
어, 야쿤.
얼마나 쌀까?
소방서.
근데 여기는
Thank you. 아이스 커피. 네.
약간 라떼 맛인데 엄청 진한 라떼.
로컬 커피야. 응.
오.
아, 이거 맛있다. 나 저기 아까 주문 길어서 개빡쳤는데 이거 먹으니까 좀 기분이 좋아지네.
나 이게 너무 기대돼. 어. 프렌치 토스트.
음.
아우, 야, 쉬다 보니까 날씨가 확 좋아지네.
오빠, 나 뒷모습 찍어주면 안 돼? 약간 입종이 벌써 있어.
이거?
난 여기 있는 거 어디 찍어?
아씨, 들켰다. <laughs> 어, 뭐야? <laughs> 잠깐, 재현아. 이거 부탁한다. 야, 나는 이 건물이 참 신기하다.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했을까? 세븐일레븐 갈래? 어. 알겠지.
세븐일레븐이 여기 있었어?
가다 있지 않을까? 어. 여기가 왜 비치 로드인지 알겠어.
왜?
이 길 따라가면 비치가 나와.
비치.
비치. 아, 씨. <laughs> 야, 하나 더 와.
와!
야, 하나 더 와. 야, 뛰어 그냥. <laughs> 뭐 이렇게 많이 오냐?
어때?
<laughs>
서로 양보해. 야, 제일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laughs>
아씨.
오. 야, 이쁘다. 참 잘 꾸며놨어, 가로를.
봤나?
고민보다 고! 와. 우와.
와, 야, 뭐야?
야. 야, 싱가포르다, 여기. 야, 지기네.
이거 그 애기 바이킹 뭔지 알아?
오야, 뭐, 뭐야.
목적지 알려달래.
야, 꽝했어, 꽝했어.
우리 그 쇼핑몰 이름 뭐야?
야, 일단 여기 알려주는 게 나을 것 같아.
알려줬는데 못 찾겠대.
어, 온 길로 쭉 오면 되는데?
어? 어, 학교랑 호텔 못 갈 뻔?
그니까.
오!
왜?
채은아! <laughs> 오!
뭐야, 시키고 있는 거야?
오, 싱가폴!
나 강동원 것 같아.
아, 아, 그 세인트 존스 호텔 있고. 봉식이. 봉식이다, 봉식이. 야, 야, 조심해라.
못 나올 뻔했다.
야, 싱가폴.
선진국 다른데.
동남아 아닌데.
아, 지금 샌프란시스코인데.
어, 여긴 진짜 탈동남아인데. <laughs>
그러니까. 오빠 저런 거 정도 지을 수 있잖아.
저런 거 정도는 뭐.
그치, 그치.
저런 거 정도 뭐 구조 무시하면 질 수 있지.
어, 어.
봉식이랑 찍어주라.
조금 멀어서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나와?
오빠, 오빠, 오빠 그냥 다 잡아먹을 것 같아. 그거 지금 잡아먹고 있어, 그냥.
아니, 오빠 지금
그냥
그래?
봉식이만 먹는 게 아닌데?
그냥 사자 다 먹어, 그냥.
<laughs>
아예 그냥 그냥 사자 자체를 먹어버렸어.
응이야?
지금 봉식이를 먹는 게 아니라 지금 다 먹고 있어, 여기를. 봉식이 볼 거면 좀 더 가까이 가야 돼.
이, 이 정도?
여기 너무 멀어.
근데 솔직히 배고픈 사람.
배 안 고프니까 삼, 사 인분만 시켜도 안 고파서 삼, 사 인분이야? 아까도 삼, 사 인분이었잖아.
<laughs>
결국에 오, 육 인분 시킨 것 같은데. 맞아.
아까도 삼, 사인분이었잖아. <laughs> 그게 왜?
일단 여기 몰이야.
왠지 느낌으로 이건 이...
이 몰 맞아? 여기 누워서 등 태우고 싶다.
오, 나쁘지 않은데?
우와, 짱이다.
오야, 저 멀리 야, 국기 날아다닌다.
우와.
짱이지.
오, 야, 현아다. 야, 갑자기 현아 생겼다. <laughs>
아! 오, 야, 야.
오.
멈춰.
와, 씨. 밤에 와야 돼. 근데 너무 덥다 지금. Hello. 눈이 마주치는 거 어떡하냐?
아, 오빠 눈 안 보일 것 같은데.
형 카드로 다른 사람도 했어. 어, 안 돼, 안 돼.
응. 출발. 우리 친해 보이게 그거 막 웃는 척 하자.
어, 뭐, 뭐. 아, 하하하, 이거?
형, 카드 진짜 개덥다 진짜.
아. 저 왼쪽에 그거 보인다.
오빠 칭찬해주신다. 뭐 하는 거야? 너.
유튜브가 <laughs> 유튜브가 뽑았다.
아. 내 거 의자가, 내 거 의자가
와, 아 뜨거 씨.
이것 또한 유튜브다.
아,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우와, 여기.
야, 아까 거기 맞냐? <laughs>
아까 왔어, 우리?
아까 여기서 다리 건넜잖여 우리.
아, 그 저쪽에서 이렇게 넘어왔던 데인가?
그래야.
되게 다른 데 같아.
어, 깜짝이야.
왜 그래?
와! 아! 야, 나 이거, 우와!
나 이거 유튜브에서 봤어. 나 이거 유튜브에서 봤어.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와, 지기네. 야, 싱가포르는 밤이야.
맞.
지금부터다.
자, 지금부터 이제 정신 차려야 돼.
어, 지금부터.
크루즈 타면 진짜 예쁘겠다.
그니까.
지금부터 졸리면 지는 거다.
졸리면 마보야.
졸리면 그냥 숙소 가.
어, 혼자가 혼자.
지금 여기서 딱 점프하면 탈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 한번 해봐. 공짜로. 어, 지금이야, 오빠.
오!
아.
와. 와, 따 끝내주는데?
From the late nineteenth century, Clarke Quay was the bustling center of commerce for Singapore, which means talking about the past or talking about books. Street hawkers, warehouses. It was manufactured in Scotland and shipped to Singapore later to be assembled. Unfortunately, the bridge
와. 야, 내가 이걸 다 보는구나.
Sir Raffles Sportron first landed in Singapore in eighteen nineteen. Back then,
야, 봉식이 보러 가자.
보러 가자.
오, 오.
오. 봉식아.
생각하네.
도톤보리 같아.
어, 난 맞아.
응.
어, 나
어?
어, 봉식이.
봉식이, 봉식이.
난 이제 봉식이 인형을 살 거야.
<laughs> 스벅에서?
아니, 봉식이 타워에서.
아씨.
난 어른이 되었거든, 이제.
같이 사자.
Good.
내가 너보다 큰 거 사야겠다.
<laughs>
오늘도 좌절감을 한번 느껴봐라.
뭐?
야.
쟤 아니야? 쟤 뒤통수?
어, 진짜 맞는 거 같아.
그치?
방망이 같은.
어.
<laughs> 방망이.
저 봉식이야.
방망이래. <laughs>
싱가폴 실링 있다.
어, 그걸로 다섯 장 할까? 난 싱가폴 슬링.
나는 싱가폴.
나도.
나도 싱가폴 왔으니까.
오빠 뭐 마실 거야?
싱가폴 먹어.
왜? 이러니까 제니가 돈을 버는 거야. 제니 한 명으로.
어, 팔로우 하나 잃을 뻔했네.
어, 레이저
오.